그래서 무릎이 망가질 때 제일 첫 번째로 범인을 누구를 의심하냐? 어, 보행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중둔근. 이 제일 중요한 게 한 다리 체중 지지 상태예요. 이때 골반이 이, 이 다리를 들고 땅 쪽에 붙어있는 이 근육이 잘 수축을 해줘야 골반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골반이 무너지지 않고 그 다음에 얘가 힘이 있어야 대퇴근막장근이 보상을 안 써요. 보행 역학에 있어서. 그래서 시작은 이 중둔근하고 대퇴근막장근, 한 명은 힘을 못 써서 한 명은 너무 이렇게 과하게 작동해서 둘의 합작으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 뭐 걸을 때 무릎 바깥쪽이 뭐 아프다든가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안쪽에 있는 어 뭐 내측광근이 같이 약해지고 슬개골을 밖으로 끌어당기게 되죠. 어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슬개대퇴 증후군, 혹은 이게 축이 안 맞는 게 오래되다 보면 이제 연골연화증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범, 중둔근 친구 대둔근. 대둔근이 항상 보행할 때 추진력, 중둔근은 stability, 안정성을 제공해주고 한 다리 서있기 상태에서 잘 버티게 해준다 그러면 대둔근은 이제 추진력을 발생시키는데요. 이때 대둔근이 힘을 못 쓰고 얘가 힘, 일을 잘 못하다 보니까 아빠가 돈 안 벌어오니까 엄마가 어쩔 수 없이 돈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햄스트링이 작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햄스트링이 자꾸 힘을 많이 쓰다 보면 이 친구는 어차피 걸을 때 요 안에서 놀잖아요. 다리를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는 사람들 잘 없죠. 그러니까 근육 자체가 항상 요 안에서 노는 거예요. 요 안에서. 그러면 근육은 계속 짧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햄스트링이 짧아지게 되고요. 어, 그런, 그러면은 이제 같이 덩달아서 슬와근 또 짧아지게 되고, 보폭이 짧아지면 어, 발이 앞으로 쭉 나가면서 뒤꿈치 닿기 동작 할 때 체중 지지하고 있는 쪽의 발은 어떻게 돼요? 발목이 젖혀지죠. 아, 발목이 이렇게 이 dorsiflexion, 배측 굴곡이 돼서 이렇게 제껴, 제껴지게 되고요. 앞으로 가는 애도 제껴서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정상적으로 신발 뭐 하나 또는 하나 반 이상의 보폭이 안 나오고 신발 반 정도 거리를 짧게 걷는다. 그러면은 굳이 발목을 많이 젖힐 필요도 없고 발목도 젖힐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짧게 걸을 때는 발이 그냥 한 방에 다 닿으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발의 아치도 무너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아치가 무너지면은 발의 아치가 살면 이 경골뼈가 밖으로 돕니다. 이 발의 아치가 높을 때는 높을 때는 상대적으로 경골이 밖으로 돌게 되고요. 발의 아치가 무너져요. 야, 너 무너져. 그러면 이 보통 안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무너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안짱형 다리를 만들어주게 되겠죠.
그래서 주로 보면 햄스트링, 안쪽 햄스트링이 짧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게 짧은 경우 이제 이 발이 안쪽으로 무너지잖아요. 그럼 요거 짧고, 그러면 이제 발이 안쪽으로 무너지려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 잡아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바깥쪽에 있는 봉공근이나 뭐 이렇게 박근, 뭐 내전근 계열, 그 다음에 내측 햄스트링이 강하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여기 이제 어, 말씀드렸던 아종낭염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무조건 대둔근이 추진력이 잘 발생돼야 된다. 그러면서 햄스트링 짧으니까 또 뭐가 문제된다? 대퇴사두근 또 문제가 되죠. 그래서 대퇴사두근 힘없고 이 내측 광근도 힘없으니까 역시나 슬개골은 밖으로 끌려나가죠. 그러면 역시나 이거는 슬개대퇴 증후군 또는 어, 연골연화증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무조건 이 종아리 근육도 이제 보폭이 짧으니까 종아리 근육이 늘어날 일이 별로 없죠. 그리고 또 요즘 사람들 뭐 다 양변기 쓰죠. 좌변기 안 쓰죠. 그러니까 스쿼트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스쿼트 쪼그라앉을 일이 없으니까는 발목을 젖히는 능력은 항상 떨어집니다. 발목 잘 안 제껴져요. 그러다 보면은 발목이 잘 안 제껴지는 사람이 발목이 이렇게 나는 젖히는 능력이 떨어져. 나는 여기서 어, 여기까지가 다야. 과장해서. 그럼 이런 사람이 서면 어떻게 돼요? 난 더 안 제껴지는데 그럼 여기 끝이야. 그러면 경골 자체가 뒤로 빠져 있죠. 이 밑에 다리뼈가 뒤로 빠지게 된다고요. 근데 서? 똑바로 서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무릎을 꺾, 과하게 꺾어야 되죠. 발목이 젖히는 능력이 안, 되, 안 되니까, 발목을 젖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무릎을 과하게 뒤로 꺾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back knee가 생기는 거죠. Back knee. 보통 무릎이 뒤로 밀려 있는 사람들. 그래서 얘가, 이 친구가 이 제끼는 동작이 안 되니까 난 항상 이게 다거든. 이런 사람이 땅바닥에 서 있으려 그러면은 이 뼈는 뒤로 기울어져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발이 뒤집어졌다고 몸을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앞으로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무릎을 꺾어서 체중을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안 늘어나면 무조건 back knee가 생깁니다. 무릎이 뒤로 밀립니다. 근데 이거를 보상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이 제껴지는 능력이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앞으로 잘 가고 싶잖아요. 그러면 발을 밖으로 틀어버리면 음, 가기 쉽죠. 이게, 이게 요 동작이 안 나오는데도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안 돼. 그때는 발을 밖으로 틀어버리면 되죠. 그래서 팔자로 걷는 거예요. 종아리 근육이 젖히는 능력이 안 나오니까 팔자로 걷는 거죠. 또는 그냥 잃어버리면 되잖아. 약간 틀어가지고 그냥 아장아장 걸으면 되잖아. 그러면 발목 잘 못 제껴도 상관없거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는 거의 그 뭐 무릎이 망가지는 기전은 거의 똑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뭐 보면은 이제 아까 뭐 슬개대퇴 증후군이나 뭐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이나 뭐 아종낭염이나, 주로 뭐 슬개대퇴 증후군이면 무릎 위쪽 근육 때문에 대퇴사두근이 약하면서 긴장돼 있어서 아프기도 하고, 어, 그래서 근육 문제가 되고, 근데 이런 병들이 오래됐어. 근육이 계속 약해. 그러면 그 다음 뭐가 망가진다 그랬죠? 인대들이 스트레스를 받죠. 정상적으로 무릎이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항상 나는 뒤로 밀려 있거나 안으로 무너져 있거나 아니면 밖으로 벌리고 걸으니까 무릎 관절의 내구성은 떨어지게 되고, 그럼 인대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뭐 연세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이 오래 안 좋았다 그러면 거의 다 특별한 사고가 없는데도 뭐 십자인대나 뭐 이런 것들이 뭐 많이 손상돼 있거나 혹은 측부인대가 많이 약하거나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대도 약해지면서 헐렁헐렁 하니까 어떻게 되죠? 관절면 계속 깔아먹죠. 그럼 그 안에 있는 반월판도 meniscus라고 하는 이, 이 경골, 아니 저, 저 경골 뼈 위에 이렇게 고무 바킹처럼 돼 있는 이 meniscus도 망가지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슬개골 연골 자체도 많이 닳고, 어, 대퇴골 관절 연골 자체도 그냥 많이 닳아버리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겉에 붙어 있는 근육들, 어, 문제 일으키는 애들 잘 늘어나서 잘 이렇게 짧아져 있는 애들 잘 늘어나고, 힘없는 애들 힘 생기게 해주면 되고, 그러면서 이 다리뼈가 발목뼈가 정상 역학에 맞춰서 잘 움직이고, 그 다음에 뭐 슬개골 뼈 마찰 안 일으키면 관절 상할 일 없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하셔야 될 게, 실제로 골반이 틀어져 있으면은 또 어, 무릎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어, 어떤 기전이냐면은 우리 이렇게 애기들 그네 타잖아요. 그네. 그네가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네 기둥이 만약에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럼 그네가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죠? 줄이. 그네 기둥이 이렇게 해서 줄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한쪽 줄은, 이쪽 줄은 당겨가지고 긴장을 받고 있고 이쪽 줄은 느슨할 거 아니에요. 그럼 애기들은 그네를 기울어져서 타야겠죠. 그러다 보면은 그네가 한쪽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실제로 골반이 이제 만약에 어 이렇게 봤을 때 어 어떤 사람이 골반이 한쪽 골반이 뒤로 많이 돌아가 있다. 골반이 뒤로 돌아가 있으면은 골반이 이 친구가 뒤로 돌아가면은요, 이 관골구하고 고관절 위치 자체가 전상방으로 올라갑니다. 이 골반뼈가 뒤로 돌면 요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골반 모양이 이러한데 어, 대퇴골 뼈는 요쯤 붙어 있거든요. 여기. 근데 골반이 이게 대퇴골 뼈예요. 지금 제 손이. 근데 골반이 뒤로 회전한다. 그러면 이게 전상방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골반이 뒤로 회전한다 그러면 전상방, 골반이 앞으로 회전한다 그러면 후하방.
그럼 어떻게 돼요? 이쪽 골반은 뒤로 돌았고 오른쪽은 왼쪽은 뒤로 오른쪽은 앞으로 돌았다. 그러면 왼쪽 골반의 대퇴골 뼈는 이미 축이 다리뼈 자체가 이미 기둥이 앞으로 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른쪽 골반이 어, 앞으로 돌았다. 그러면 대퇴골 뼈, 오른쪽 대퇴골 뼈의 위치는 아래 밑으로 빠지게 됩니다. 힘이 걸을 때 이렇게 걷는 거잖아요. 그래서 골반이 틀어져 있거나 골반이 뭐 옆으로 획 돌아갔거나 이러면 이렇게 걷는 건데, 자, 골반, 제 어깨가 골반입니다. 골반이 우회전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걸을 겁니까? 그건 아니죠. 골반이 우회전했어도 손은 앞을 봐야 되잖아. 그럼 이렇게 걷겠네요. 어, 그 다음에 골반이 만약에 어, 왼쪽이 후방회전이다. 뒤로 돌았다. 그러면 대퇴골뼈는 앞으로 위로 올라가죠. 자, 오른쪽은 골반이 어, 전방회전에서 그러면 대퇴골뼈는 앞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 상태에서 걸어야 돼요. 그럼 왼쪽 발은 항상 지면에서 좀 뜬 느낌을 받고 오른쪽 발은 항상 지면에 많이 압박된 느낌을 받죠. 그러면 당연히 어, 고관절에 혹은 무릎에 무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치료하기 이전에 내 골반의 모양은 반듯한가 그런 걸 꼭 보셔야 되고요. 그 다른 데 제가 앞전에 만들어 놓은 골반 고관절 영상을 참조하셔서 그 운동들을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무릎 통증이 심할 때는 그 동작들조차도 어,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상황 봐가면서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무릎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람 설정 꾹 꾹.